시간 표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이, 삼 번은 맞음. 일 번 나는 집에 갔다가 왔다 에서는 완료를 나타내며 밖에는 지금 꽃이 피었다는 상태지속의 의미를 나타낸다. 누군가 오는 소리가 들렸다 에서 오는은 주문장의 사건시를 기준으로 상대적으로 결정된 시제이다. 발화시를 기준시로 삼지 않는 상대시제가 사용되는 경우가 있다. 시간표현. 오는 소리가 들려 오는 주문장의 사건시를 기준으로 상대적으로 결정된 시제이다. 따라서 절대시제로는 과거이지만 상대시제인 현재로 표현된 것이다. 더, 더는 일 인칭 주어가 나타나는 문장에 쓰일 수 있다. 뭐뭐 더, 더, 더. 나는 그 영화가 좋더라처럼 일 인칭 주, 일 인칭 주어가 나타나는 문장에서는 심리 형용사나 느낌을 나타내는 서술어와 함께 쓰일 수 있다. 관형사절의 경우 현재를 나타내는 것은 뭐뭐는 이고 과거를 나타내는 것은 뭐뭐은 이고 미래를 나타내는 것은 뭐뭐을 이다. 이들 관형사형 어미는 동사에 연결된 예이며 형용사의 경우 과거를 나타낼 때 예쁘던, 예뻤던 으로 형식이 달라진다. 또한 집에 갔을 때 아무도 없었다에서 보듯이 때나 적이 쓰일 때 시제 중립성을 띠고 있는 을과 함께 앗이 과거 시제를 표현한다. 그래서 답은 사 번. 관형절에서는 과거 시제가 엇은 쓰일 수 없다. 앗이 과거 시제를 표현한다. 을과 함께. 과거 시제의 기본 성격, 단순 과거의 성격. 과거 시제는 기본적으로 사건시가 발화시 앞에 오는 시간 관계를 나타내는 문법 범주를 말한다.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전형적인 형태는 앗, 엇, 엿이다. 전체성에 대한 확인. 밖에는 지금 꽃이 피었다. 연설회장에는 많은 사람이 모였다와 같은 경우는 꽃이 핀 상태, 사람이 많이 모인 상태를 나타낼 수 있지만 이것이 현재 시제가 되는 것은 아니고 단순히 완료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이것이 표현하고 있는 의미 관련의 하나에 과거에 이루어진 사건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의미가 있는 것이다. 인식 양태적인 의미로 볼 때 단순 과거는 사건의 전체성에 대한 확인의 의미를 표현한다고 할 수 있다. 또한 너는 내일 너는 내일 죽었다, 혼내주겠다는 의미의 경우는 미래의 일에 대하여 과거 시제 표지 앗, 엇이 쓰이는 특수한 경우인데 이것도 과거로 해석하기는 어렵다. 이것을 완료로 해석하면 앗이 미래의 완료를 표현한다는 것이 되는데 이것을 미래 완료 표지라고는 볼 수 없다. 사건의 전체성에 대한 확인의 의미로는 미래의 사건이지만 이거, 그것을 이미 확인한 것처럼 표현한다는 것으로 해석이 가능하다.
회상 시제와 더, 더 논의의 다양성. 회상을 나, 회상을 나타낸다고 하는 더란 형태에 대해 회상 시제라고도 하지만 이는 다른 언어에서는 그 유래를 찾기 어려운 것이다. 철수가 어제 너를 찾더라에서는 사건 시는 어제이므로 발화 시를 기준으로 하면 과거이다. 그런데 더 외에 달리 과거를 나타낼 만한 형태가 없으므로 더가 과거 시제와 모종의 관계를 맺고 있다고 해야 한다. 철수가 내일 너를 찾겠더라. 에서는 겠 뒤에 더가 쓰이고 있어서 더를 과거 표지라고만 할 수는 없다. 이러한 예들을 토대로 더를 화자가 과거에 직접 경험한 일이나 알아낸 일을 객관적으로 말하는 형식으로 보기도 하고 인식시의 선시성을 나타내는 형식으로 보기도 한다. 보고, 무책임성, 새로 암, 상대시제, 과거지속, 기준 시점의 이동, 단면 인식 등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는 견해들도 나오게 되었다. 뭐뭐 더와 인칭 제약. 보통 평서문에서 주어가 일인칭일 때 이상을 보이는데 꿈에와 같은 특별한 상황이 개입되거나 심리 형용사나 느낌을 나타내는 서술어가 쓰이면 이상이 없어진다.